네, 이번엔 오하이오주 가보겠습니다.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최초로 아시아계 시장이 또 탄생했습니다. 변호사 아프텝 퓨어발 후보가 당선된 것으로 인도인 아버지와 티베트 난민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39살의 아시안계입니다. 네, 퓨어발 당선인은 차기 시장이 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흥분되는 일인지 말로 표현할 수 없다면서 오늘 밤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다고 그 소감을 밝혔습니다. 네, 퓨어발 당선인은 지난 1982년 오하이오주 제니아에서 이민자인 인도인 출신 아버지와 티베트 난민 출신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. 2005년 오하이오주 주립대학교를 졸업한 뒤 2008년 신시내티 대학교에서 법학 박사학위를 따냈습니다. 연방검사를 거쳐 프록터앤갬블 사내 변호사 출신인 퓨어발 당선인은 지난 2018년 하원의원 선거에 도전했지만 실패한 바 있는데요. 하지만 신시내티 시장을 시작으로 이제 30대 신예인 퓨어발이 중앙 정계에도 그 두각을 드러낼 것으로 현지 언론들은 오늘 전망했습니다.